1월 1일 날 해맞이 행사는 저희들이 제가 지역에서 매년 해맞이 행사를 하고 떡국 나눠 먹기 행사를 합니다. 그래서 1월 1일 날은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서청대에 계실 때도 저희들이 1월 1일 날 가서 인사를 드렸잖아요. 그리고 사면되시는 1년 되는 날이고 우리가 사면되시는 날 우리가 병원 앞에서 삼성병원 앞에서 행사를 했지 않습니까? 이번 1월 1일도 달성사저에서 오후 2시에 1시간 정도 박근혜 대통령 계시는 달성사저에서 행사를 새해 인사를 하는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